이번 피택자 교육은 어, 몇 권의 책을 선정하여 읽은 후에 어, 돌아가면서 나누는 형식으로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월의 필독서는 엘리자베스 엘리엇이 쓴 전능자의 그늘입니다. 이 엘리자베스 엘리엇이 누구냐 하면 에콰도르 아우카 부족에게 복음을 전하다 순교한 짐 엘리엇의 아내입니다. 이 엘리자 엘리엇은 남편이 순교한 이후에 남편이 남긴 편지와 또 일기, 또 지인들의 이야기를 가지고 남편이 얼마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는가, 그리고 에콰도르 아우카족을 얼마나 사랑하였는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믿음으로 받는 성령입니다. 제가 이제 피택자 이 교육을 준비하면서 이제 설교를 준비하고 또 전능자의 그늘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좀 이렇게 겹치는 내용이 좀 있어서 좀 나누려고 합니다. 그 전능자의 그늘 일부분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삶의 헌신이란 한순간에 되는 것이 아니다. 평생의 것은 평생에 걸쳐서만 드려질 수 있다. 하나님의 뜻에 헌신한다고 해서 그리스도의 충만한 능력이 따라오는 것도 아니다. 성숙이란 세월 속에 이루어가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 때에만 나는 그분의 뜻에 복종할 수 있다. 그 다음이 중요하거든요. 제가 자막에 띄웠는데요. 따라서 성령 충만은 순간적인 것이 아니라 점진적인 것이다. 말씀의 충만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깨우치면서 점차 이루어지는 것이다. 저희 시선을 사로잡았던, 사로잡았던 내용이 뭐냐 하면은 이 짐 엘리엇이 성령 충만을 이야기를 하면서 그 다음 문장이 뭐냐면 말씀 충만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짐 엘리엇이 이 성령 충만과 말씀 충만을 동일한 선상에 놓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말씀의 충만을 받을 때에 성령의 충만을 받을 수 있고, 말씀으로 충만한 것이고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이 성령 충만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말씀으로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일 이후 삼 일 동안 어떻게 사셨습니까? 혹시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곧 내 안에 말씀이 없었다는 것이죠. 오늘 수요 성령 기도에 들려주시는 말씀을 믿음으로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앞선 육 절에서 구 절까지에서는 믿음에 의한 칭의의 교리를 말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좀 내용이 좀 달라요. 이거는 율법에 의한 칭의의 불가능성입니다.
이신칭의를 말하면서 칭의는 믿음으로 된다고 하고, 오늘 본문에서는 칭의가 불가능한데 그 칭의가 언제 불가능하냐? 율법을 준수한다고 해서 의롭다함을 받는 것은 가능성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 퍼센트도 율법을 준수한다고 칭의받을 가능성은 일 퍼센트도 없습니다. 바울은 이 율법에 의한 칭의의 불가능성을 증명하기 위해서 구약 성경을 여러 차례 인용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여기 잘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기록된 바, 그러니까 어디에 기록이 되었다는 거죠. 이 기록되었다는 것은 구약 성경 신명기 이십칠 장 이십육 절에 기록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십 절에서 신명기 이십칠 장 이십육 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어, 율법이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말씀에 대한 전적인 순종입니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개역 개정인데, 개역 한글을 보면 신명기 이십칠 장 이십육 절에 기록된 이 율법의 말씀이 개역 한글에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이라고 합니다. 모든이라는 단어가 들어감을 통해서 무엇을 강조하느냐? 율법의 완전성을 강조합니다. 율법은 무엇을 요구하느냐? 완전성을 요구합니다. 율법의 완전성은 뭐냐? 모든 말씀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심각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이 율법을 지킬 수 없다는 문제입니다. 아무리 작은 율법 조항이라도 지키지 않는 것은 율법 전체를 지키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이 완전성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제일 계명이 무엇입니까? 뭐가 좀 여기도 저기도 좀 내용이 틀리는데 일 계명부터 지금 모르고 있으니까 이걸 지킬 수 있는지 안 지킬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 계명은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랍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우리가 이 십 계명 중에 제일 계명을 수도 없이 범하고 있습니다. 일 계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과연 하나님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살았는지, 다른 것들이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았는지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 계명이 안 되면은 이, 삼, 사가 자연스럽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지 아니하면은 우상을 만들어 절하게 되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게 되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않는 것이죠. 일 계명이 안 되면 이, 삼, 사는 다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계명도 순종하지 않는 우리가 어떻게 그 다음 계명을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무슨 말입니까? 어느 누구도 율법의 모든 말씀은 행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십 절은 율법을 행하지 못한 모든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율법을 지킬 수 없으니까 율법은 우리를 결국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측면에서 보면 율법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지만 믿음은 우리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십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율법으로는 의롭게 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의롭게 될 수 있는 것은 뭐라고 말하고 있죠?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십일 절 하반절을 여러분 보십시오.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이거 어디서 많이 보았던 말씀이죠. 구약 성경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 있는 거는 알아야 되는데 몇 장 몇 절은 몰라도 네, 하박국에 있죠. 하박국 이 장 사 절을 바울이 지금 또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는 신명기를 인용했죠. 그 다음은 하박국을 인용하고 있는 거죠. 하박국 이 장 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기 보시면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자, 여기서 그럼 의인이 누구일까요? 여기서 의인은 율법을 지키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합니다. 하박국을 읽어보셨습니까? 하박국은 하나님과 하박국 선지자의 대화로 시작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두 가지 질문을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 악이 계속되는데도 왜 하나님은 침묵하십니까? 두 번째, 하나님, 악한 나라 바벨론을 통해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수 있습니까? 이 두 가지를 물어봅니다. 왜냐하면 이 악인들이 의인을 에워싸고 정의가 굳게 행하는 것을 이 하박국 선지자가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응답도 구원도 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왜 구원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 가운데서 제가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제가 그래도 선지자인데, 제가 이 나라의 선지자인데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런 질문과 이런 기도가 계속되면서 하박국 이 장 사 절에서 하나님 하신 말씀이 뭐냐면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제가 의인이 어떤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의인은 율법을 지키는 자입니까? 아니죠. 의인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의 특징은 어떤 순간에도 어느 환경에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반드시 믿고 있습니다. 감사할 수 없는 시간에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 찬양할 수 없는 상황에도 찬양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있는 것입니다. 의인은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인격적 신뢰입니다. 그러니까 하박국은 이 하나님과의 이 관계를 바로 맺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아도, 바벨론 군대가 이스라엘을 공격한다고 하더라도 이 선지자 하박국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 하박국이 고백하고 찬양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비록 감사할 수 없어도 하나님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비록 찬양할 수 없어도 신실하신 하나님 때문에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성도들 중에 이런 질문을 하는 성도가 있었습니다. 구원을 받으려면 믿음과 율법이 다 필요한 건 아닙니까? 바울은 이 질문에 대하여 그렇지 않다라고 대답합니다. 왜냐하면 이 믿음과 율법은 상호 배타적입니다. 믿음은 율법을 배척하고 율법은 믿음을 배척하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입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에서 살리라 하였으리라. 자, 이 말씀은 또 어디에서 있는 말씀이냐? 레위기 십팔 장 오 절입니다. 어, 지금 여러분 보시지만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계속해서 바울이 지금 구약 성경을 가지고 어, 율법으로는 결코 의롭다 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레위기 십팔 장 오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바울은 율법을 행하는 자는 율법으로 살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 누구도 율법을 완전하게 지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인간의 노력으로 율법 준수는 불가능하며 율법의 요구를 성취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는 율법을, 율법의 요구를 성취할 수 없지만 그 율법의 요구를 성취하신 분이 있습니다. 바로 그분이 누구십니까? 우리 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할 수 없는 우리는 결국 저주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저주 아래에 있는 자는 절망적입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셨어요. 자, 여기에서 나오는 우리는 우리가 아니죠. 성경에서 나오는 일차적으로 우리는 여기는 유대인과 이방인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유대인과 이방인입니다. 저주를 받은 바 되사를 원문에 가깝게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저주가 되심으로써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저주가 되심으로써 저주가 우리에게서 예수님께로 옮겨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자신을 위한 죽으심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죽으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을 뭐라고 부르느냐? 대속의 죽음이라고 부릅니다. 대신 죽으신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저주가 되신 결과가 무엇입니까? 계속되는 말씀을 보시면 속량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속량. 이 속량이라는 말씀은 뭐냐면 대가를 지불하고 노예를 사가지고 풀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피라는 대가를 지불하고 죄의 노예로 살았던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바울은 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피값을 지불하셨다는 것을 또 증명합니다. 그 증명에 바울이 사용한 말씀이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매달려 저주의 대상이 되심으로 우리가 받아야 할 율법의 저주를 다 받으셨습니다. 십자가는 바로 율법의 저주가 제약된 인간에게, 인간에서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로 전가된 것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속량하신 목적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보십시오.
율법의 저주 아래에 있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우리가 속량을 받았어요. 구원을 받았어요. 자, 그 이유가 무엇이냐? 오늘 십사 절 마지막에 보시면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 우리를 왜 구속하였을까요? 바로 믿음으로 성령 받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성령 받기 위해서 구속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성령을 받습니다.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믿고 기도했습니다. 그들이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몇 날이 못되어 성령을 받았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믿음으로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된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니 믿음으로 성령을 받습니다. 어, 여러분이 한국은행에 백억 원을 예금하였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한국은행에 백억 원이 여러분 돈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제 은행에 가서 백만 원을 찾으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가장 간단한 것은 카드를 넣고 비밀번호를 누르고 기다리면 현금이 나옵니다. 음, 왜냐하면 지금 이 은행에 내 돈이 백억 원이 있거든요. 여러분 중에 어떤 누구도 은행원에게 가가지고 무릎을 꿇고, 아, 제가 여기 백억 원을 예금해 놨는데 저에게 백만 원만 현금으로 지불해 주십시오라고 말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비밀번호를 누르듯이 여러분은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의 성령, 그 성령을 믿음으로 받을 수 있는 거죠. 성령은 말씀을 믿음으로 받습니다. 성령을 받기 위해서 두 가지를 믿어야 할 말씀이 있는데 이 두 가지는 명령과 약속입니다. 먼저 명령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잘 알고 계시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자, 그리스도인이 성령 충만 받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이 성령으로 충만하는 것은 여러분의 뜻 이전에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실제로 방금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을 여러분 잘 암송하고 계신데 그리스도인들이 실제로 성령 충만을 누리고 있느냐 아니냐는 이건 또 다른 문제예요. 많은 성도들이 믿음으로 예수님의 이 구속, 이 대속의 죽음을 믿고 구원을 받았는데 과연 성도들이 실제로 성령 충만을 누리고 있느냐?
제가 어느 책에서 보니까요, 왜 성도들이 성령 충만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가 이유가 있더라고요. 아주 간단했습니다. 그것은 성령으로 충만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성령 충만하면 성령의 뜻을 따라 살아야 되는데 나는 그냥 지금이 좋아요. 나는 지금처럼 그냥 내 육신을 따라 살고 싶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뜻보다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살기를 더 원하니 성령 충만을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 오신 모든 성도님들은 육신의 뜻보다 성령의 뜻을 따라 살기를 축복합니다. 육신의 생각보다 성령의 생각을 따라 말하고 행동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는 것이 주님의 뜻이니 주님의 뜻대로 기도하면 언제나 응답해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함께 약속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아멘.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면 성령은 이미 여러분 안에 계심을 믿으십시오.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그러니까 성령님 내 안에 들어와 주세요. 성령님 내주해 주세요라고 요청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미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에 성령이 들어오셨고 성령은 결코 여러분을 떠나지 않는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십오 절을 믿음으로 성령 충만 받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라는 명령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십시오. 주님의 뜻대로 구하면 주시겠다 약속하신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십시오. 그러면 성령 충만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성령 충만을 간절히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저는 이런 기도를 종종 드리는데요. 하나님, 저는 지금까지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이 시간 성령 충만을 받고 싶습니다. 주님께서 성령 충만 받으라고 명령하셨고 믿음으로 구하면 주시겠다고 하셨으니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성령께서 내 마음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주 간단해요. 이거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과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십오 절을 조금 풀어서 기도문으로 만드는 거예요. 성령 충만의 목적이 있습니다. 왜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고 하시느냐? 그것은 말과 생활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제자들에게 하신 마지막 말씀 여러분 잘 기억하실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너무나 잘 아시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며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그러니까 믿음으로 성령 충만 받은 그리스도인은 반드시 증인의 삶을 삽니다.
율법의 저주에서 구원의 생명으로 옮겨진 그리스도인이 전하는 것은 바로 나의 생명 되신 주님이십니다. 영원한 저주 아래 죽었던 나를 살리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 전하는 것, 예수님이심을 전하는 것은 구원받은 자로서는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내가 주님 때문에 살았는데 나를 살리신 주님을 전하는 것은 이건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작년 일월 이십육일 다음과 같은 제목의 기사가 신문에 실렸습니다. 제가 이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떤 타이틀이냐면은 의료진 삼십 명이 환자 한 명에 달라붙었다. 그날 병원에서 무슨 일이? 사진 한번 띄워주시죠. 이 사진과 함께 기사가 떴어요. 의료진 삼십 명이 환자 한 명에 달라붙었다. 그날 병원에서 무슨 일이? 자, 기사를 읽어봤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수술실에 산부인과, 그리고 신생아과, 심장혈관 흉부외과, 마취통증의학과, 수술간호사팀 의료진이 무려 삼십 명이 모인 거예요. 왜 모였느냐? 이순옥 씨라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네, 이제 좀 지워주셔도 됩니다. 네. 이순옥 씨라는 분이 급성 대동맥 박리라는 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이 대동맥 박리는 뭐냐 하면은 쉽게 말해 대동맥이 찢어지는 거예요. 박리, 얇아져 가지고 찢어지는 병입니다. 근데 이 대동맥 박리라는 병으로 이송, 병원으로 이송되면 환자 오십 퍼센트는 사망에 이를 정도로 초응급 질환이라고 합니다. 근데 더더욱 이 이순옥 씨가 당시 임신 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순옥 씨가 위험해지면 이 아이의 생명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날 서울 아산병원 의료진이 삼십 명이 이순옥 씨를 살리기 위해서 달라붙은 거죠. 무려 아홉 시간 동안. 아산병원 심장흉부외과 교수가 당시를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태아와 산모를 둘 다 살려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저도 처음 보는 광경이었는데 급박한 상황에서도 일사불란하게 자기 일들을 잘 해나가는 시스템이 개인적으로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삼십 명의 의료진이 아홉 시간의 수술을 한 결과 아이도 건강하게 태어났고 산모도 건강해졌습니다. 제가 이 기사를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지 아십니까? 브이아이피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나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 한 명의 브이아이피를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 목장은 어떻게 하고 있는가? 한 명의 브이아이피를 구원하기 위하여 초원은 달라붙고 있는가? 그 이순옥 씨 그 한 사람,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아기, 그를 구-, 그녀를 구원하기 위하여 의료진 삼십 명이 그것도 아홉 시간 동안 달라붙었어요. 육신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삼십 명의 의료진이 달라붙는데 우리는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무엇 하고 있는가? 우리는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고 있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 믿음으로 성령 충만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노력과 능력으로서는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없으니 말씀을 믿음으로 성령 충만을 간구하십시오. 전도, 전도는 하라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는 내가 율법 아래에서 저주를 받아야 죽을 운명이었는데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고 나를 살리신 그 예수님이 너무 고맙고 그 예수님이 너무 감사해서 나를 살리신 그 예수님을 내가 전하지 아니면 아니겠다라는 그런 성령 충만이 생기지 아니하면은 사실 전도는 쉽지 않지요. 저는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하여 먼저 말씀으로 믿음의 성령의 충만을 받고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힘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